안녕하세요. 저는 백범지기 장명진입니다. 효창원 애국선열 묘역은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노력하신 분들이 묘소가 있는 곳입니다. 현재 이곳은 효창공원으로 불리고 있는데 원래의 이름은 효창원이었습니다. 조선의 이십이 대 왕인 정조의 첫째 아들 문효세자의 묘소였던 효창원을 훼손시킨 사람들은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일본 군대가 이 근방에 머물면서 좋은 경치를 망가뜨리고 신성하게 여기던 왕실 가족의 묘소를 공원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었던 분들의 묘소를 경기도 고양시 서삼릉으로 모두 옮겨버렸습니다. 일본에 의해 훼손된 효창원의 이야기를 듣게 된 김구 선생님은 독립운동가의 유해를 이곳으로 모셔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이봉창, 윤봉길, 백정기 의사의 유해를 모셔와 삼의사의 묘에 모셨고 안중근 의사의 유해를 찾으면 함께 모시기 위한 자리도 마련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안중근 의사의 유해는 찾지 못해 빈 자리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함께 활동하였던 이동녕, 조성환, 차일석 선생의 묘소를 임시정부 요인의 묘소로 만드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김구 선생님의 묘소가 만들어지면서 총 일곱 명의 독립운동가들이 이곳 효창원 애국선열 묘역에 잠드시게 되었습니다. 백범 김구기념관과 효창원 애국선열 묘역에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 힘쓴 독립운동가들을 만나보시고 그들이 바랐던 대한민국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건 어떠신가요?